최근 제일 핫한 코인이랑 이슈를 꼽으라고 하면 뭘 꼽으시겠어요? 대만, 중국 전쟁, 러시아, 우크라이나 전쟁, 기준금리? 아닙니다. 이더리움 업데이트 소식이죠. 이더리움 클래식 진짜 매일매일 영상 업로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발 제 말 들으시고 따라하세요. 돈은 벌어드리겠습니다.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물려있는 종목명 또는 카톡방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더리움 2.0 업데이트가 점점 다가오고 있죠? 날짜는 9월 19일. 이 내용은 진짜 입이 닳도록 말씀드린 내용이라 이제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. 그냥 지금 전쟁 이슈보다도 이더리움 클래식에겐 더 중요한 호재이고 정말 3차 세계대전이 터지지 않는 이상은 이것보다 큰 호재는 없을 겁니다. 아마도 세력과 고래의 평단은 35,000원 라인에 형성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매집은 3월 중순부터 시작을 했을 것이고 지금까지 약 5개월 동안 진행이 되고 있을 겁니다. 그렇기에 지금 형성된 48,000원이라는 가격대는 세력들에게 만족할 수 없는 금액과 수익률인 것이죠. 게다가 아직까지 호재가 남아있다. 세력들이 이렇게 좋은 타이밍과 호재를 버릴 리가 절대 없습니다. 지금 차트만 봐도 딱 보이지 않나요? 이평선 모여주고 상승하면서 정배열 만들고 볼린저 밴드 타면서 11선까지 지켜주는 모습, 이보다 완벽할 수는 없는 차트입니다. 이러한 타이밍을 잡을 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. 실시간으로 변하는 차트에서 자세한 타점을 브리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종목명 또는 카톡방 보내주세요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